이래저래 고생할 수밖에 없는 계급이다. 특히나 초급 장교의 대다수인 ROTC 출신의 경우 자대 배치 전 능력을 기를 기회라고 해봐야 입영훈련 12주, 초등 군사반 16주가 전부인데 군대 교육이 다 그렇듯 이론과 실전의 괴리가 상당한지라 후보생 시절 초군반 시절에 똘똘하게 잘하더라도 자대에 와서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다. 진짜로 마찬가지인 게 저도 물론 그 OBC를 듣고 초등군사반 OBC죠. 저도 입영훈련을 임관하기 위해서 16주를 들어요. 근데 16주 중에서 실제로 교육을 하는 거는 한 13주, 14주 정도가 되고 2주는 이것저것 하면서 논단 말이에요. 14주 정도가 되고 2주 정도는 노는데 이때 배운 거를 저는 도대체 뭘 사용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내가 자대 배치에 와가지고 임관하기 위해 훈련을 했던 거를 자대 배치 때 뭘 썼는지 사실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진짜 그렇게 열심히 했던 큰 걸음으로 가부터 시작해서 뭐 좌향 앞으로 가, 우향 앞으로 가 할 일이 진짜 군 생활하면서 한 두세 번 정도밖에 없고 뭔가 제식을 배우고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군인의 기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진짜로 일반 용사들이 입영한 거와 다른 거 없이 진짜 기초적인 훈련을 받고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서 배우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전시를 대비하는 것들을 많이 배우기 때문에 전시 상황이 아닌 평시 상황인 지금 참고할 수 있는 업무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좀 말 그대로 단위가 커진 이등병이라는 말이 이런 말인 것 같아요. 때문에 대중들 사이에서는 호구 이미지로 각인되어 있는 계급이고 실제로도 그럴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간부는 간부다. 대한민국 군대에서 병과 간부의 차이는 극단적으로 말하면 교도관과 2년형 받은 죄수 정도의 차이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대우나 혜택부터가 넘사벽이다. 뭔가 굉장히 씁쓸하지만 정확한 <laughs> 비유인 것 같아서 되게 왜 하필 또 그쵸, 죄수로 비유할 수도 있겠죠. 나라에 충성하는 죄수와 교도관. 당장 받는 월급부터가 비교 불가고 거의 이등병이 들어왔을 때 25만원 정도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소위가 160만원을 받으니까 한 7, 8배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숙소나 외박, 외출 등 휴가, 기타 여건에서 아예 사는 세계가 다른 수준이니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해야 한다. 이런 걸로 인해서 자부심을 가져야 된다니. 상급자들이 수없이 말하겠지만 정작 고통받는 본인의 입장에선 실감이 안 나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지기 힘든 경우가 많다. 이로써 오늘 소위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힘든 계급이지만 1년 이내로만 잘 적응하면은 금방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위 달면은 그래도 조금은 달라집니다. 뭔가 마음가짐이나 어떤 업무 능력이나 스스로 달라진 것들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자대에 적응하는 시기를 3, 4개월 정도로 보고 있는데 그 3, 4개월 안에 열심히 적응할 수 있도록 근데 3, 4개월 안에도 사실 적응하는 게 힘들어요. 왜냐면 1년 로테이션을 다 돌아야 되거든요. 1년은 한번 겪어봐야 아, 부대가 1년 동안 이런 훈련들이 있고 다 이런 식으로 행정 업무들이 돌아가는구나를 알면 다음번에 할 때는 전에 했던 거 거의 비슷하게 가다 보니까, 왜냐면 소위에서 중위 직책에서는 엄청 달라지는 게 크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보직이 어디로 또 이동하느냐에 따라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적응의 시기가 있겠지만 그 소위의 그 4개월의 시절을 잘 보낸다면 중위가 되고 또 그 전에 어느 주요 보직에 가도 잘 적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합니다. 여러분들이 막상 후보생 기간이나 훈련 기간에 열심히 준비하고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서 자대 빨리 적응해야지 아무리 마음 먹어도 그 자대의 분위기나 환경 그리고 상사 그리고 여건들에 의해서 천차만별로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자괴감 갖지 마시고 어쩔 때는 환경 탓도 해도 좀 좋아요. 물론 자기 탓만 계속 하다 보면은 너무 슬퍼지니까 가끔씩 환경 탓도 좀 하시고 남의 탓도 좀 하시고 그래서 멘탈 잘 부여잡고 군생활 잘 치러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짧게 중위 3년 근무를 했던 꼰대의 조언이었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군생활 되십시오. 화이팅! 야!